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뱃살, 그 얄미운 내장 지방을 확 날려버릴 특급 정보를 전 시간 식단 관리에 이어서 운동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자, 첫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. 걷기, 자전거, 수영, 조깅. 주 사에서 오 회 사십 분 이상 땀을 쫙 빼주세요. 헬스클럽에서 십 분 뛰고 나 운동했다 하지 마세요. 그거 지방 타는 거 아니고 탄수화물 털어내는 겁니다. 진짜 지방 연소는 사십 분부터 시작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약간 숨차다 싶을 정도로 빠르게 걷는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. 체력은 있는데 내장 지방을 갖고 계신 분들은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추천합니다. 삼십 초 전력 질주 후 일 분 걷기, 이걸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반복하는 거죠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십 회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세요. 부상 방지가 최우선입니다. 두 번째, 근력 운동. 스쿼트, 푸시업, 플랭크, 덤벨 운동. 주 이 회에서 삼 회 근육 빵빵하게 키워봅시다. 근육은 우리 몸의 지방 먹는 하마입니다. 기초대사량을 높여서 가만히 있어도 지방을 태워주거든요. 엘리베이터 말고 계단 이용하고 지하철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걷고 생활 속에서 근력을 키우세요. 큰 근육 중심으로 하체랑 몸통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운동 후 정리 운동으로 스트레칭 안 하면 다음날 후회합니다. 마지막으로 생활습관 개선으로 잠자기, 물 먹기, 기록하기 이 세 가지 기억하세요. 하루 일곱 시간 이상 푹 자야 합니다. 잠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 팍 올라가서 뱃살만 늘어요. 스트레스는 취미활동, 명상, 호흡, 산책으로 날려버리고 물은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미온수로 마셔주세요. 몸속 노폐물 싹 청소하고 지방 분해에도 도움됩니다. 그리고 체중, 허리둘레 등 매주 기록하세요. 눈으로 변화를 확인하면 동기부여 팍팍 됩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유산소 운동, 근력 운동, 생활습관, 전 시간에 전달했던 식이요법 등으로 내장지방 정리할 수 있겠죠? 꾸준히 실천해서 뱃살 없는 탄탄한 몸매 만듭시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여러분의 건강 생활을 약속합니다. 감사합니다. 웰빙라이프티비였습니다.